사월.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일 금요일이고요. 우리 장인어르신님, <laughs> 장모님, 우리 콩순이, 우리 로이 같이 전주 여행을 이박 삼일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출발! 로이 화이팅!
화이팅!
아, 오늘 여행의 첫 번째 휴게소는 바로 정안 알밤 휴게소에 왔습니다. 알밤 휴게소. 밤이 유명한 것 같아요. 밤이. 와, 좋다. 좋아. 와, 고속버스.
와, 제일 멋쟁이네.
어따, 멋있네.
와, 여기가 바로 완산공원 벙커. 호호.
이게 공사 중이구만.
아, 공사 중이야. <laughs> 공사 중이었어. 왔다. 일로 가는 거야, 완산 벙커. 이쪽, 이쪽. 드디어 드디어 도착! 여기는 전주 한옥마을에 있는 스테이 소월이라는 이제 어 뭐라고 해야 되지? 풀빌라인데 어 이게 무슨 한옥, 한옥, 한옥 뭐 그런 건데 되게 좀 고즈넉하면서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로이야, 어때 여기? <laughs> 네, 이제 차를 이제 주차를 해야 되는데 어 고객님들 궁금하신 게 아, 그냥 다시 후에 제가 좀 또, 또 놀러 와가지고 일한다고 또 욕먹, 욕먹을 때가 좀 많아, 많이 있어가지고 자, 후에 다시 혼자 한번 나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전주 한옥마을 짐 내리고 스테이 소월이라는 저희 첫 번째 숙소에다가 아, 짐을 내린 다음에 이 바로 근처에 있는 주차를 했습니다. 네, 우리 고객님들, 아 맞다, 궁금해하신 부분이 있는데 지금 블랙 에디션 제 차가 이제 플래티넘이잖아요. 플래티넘인데 지금 레드 캘리퍼에 블랙 에디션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 휠 중앙에 이 휠 캡 있잖아요. 휠 캡은 어떻게 되느냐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휠 캡 같은 경우는 블랙으로 도장을 할 수가 있고 아니면 포인트로 그냥 남겨둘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블랙으로 했어요. 블랙으로 했을 경우 살짝 이렇게 좀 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 거의 안 보인다고 봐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이거 궁금하신 우리 고객님이 문의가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행복 가득한 주말 맞이하시고요. 어, 아름다운 여행 잘 보내고 돌아가겠습니다. 또 남길게요. 바이바이.
어, 얘는 누구야?
바람이 더 많이 불어야지 소리 나나 봐. 저 뭐라고 그러지 저거를?
다들 나 보세요.
풍경.
엄마, 찍지 마. 이제 내가 찍어야지.
풍경.
와, 여기 되게 이쁘다. 되게 이쁘게 나와, 한옥마을. 와.
찍었어?
안녕 서로이, 조심히. 출발!
엄마!
풍등.
나 둘리 봤어.
전주 난장은 뭐 하는데요? 박물관. 이거 뭐야? 와. 우와.
이거, 아, 이걸로 하면 되나요?
우와. 으.
칠십 세 이상 두 분.
우와.
그리고 네 살 하나.
안녕하세요.
그럼 성인 두 개만 제가 끊으면 돼요.
버스 오라이.
성인 두 개만 이거 인터넷으로 끊어서 보여드릴게요.
나 이거 해줘.
<laughs> 우와, 우와, 야, 너 옛날 좀 놀았네.
또 돌, 또 해줘?
와, 이 추억의 자전거들.
안에 들어가 봐.
와, 이...
일로 들어가는 거래.
이제 엄마가 해. 아, 빨리. 응, 하면.
우리가 알던 그 뽑기가 아니네.
왜 입구만 들어갔다고 갈 뻔했노.
이렇게 해서. 어머, 이게 중간이래, 그죠?
네.
한참 남았어.
나 이런 말 말했다가 큰 후회할 뻔했네.
다 본 거야 이러면서 안 하려고 했지. 그것도 없네.
그러면서 안 간다고. 다시 안 올라가.
근데 어떻게 다시 왔어?
한번 해봐. 여기 같이 잡고 살살살살.
응. 오, 루이야 잘한다.
네, 그만.
아가씨 이 노래 제목이 뭐예요?
네? 지금 나오는 거요?
예.
저도 잘 모르- 모르겠는데.
청춘.
아버지 어떻게 그 사이드 스텝 괜찮아요?
사이드 스텝.
예.
저게 저렇게 편리할 줄 몰랐어.
<laughs> 어떤 게, 어떤 게, 어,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 발판.
머리도 저게 사이드 트랩 저게 발판 발판 발판이 있음으로써 그 머리가 그 찌지도 않아.
예.
아,
어떻게, 원래는 머리 어떻게 했을 때 쪘는데요?
그 차를 탈 때, 차 탈 때 머리가 부딪혔지.
아, 차 탈 때? 아, 진짜요?
어.
근데 사이드 스텝,
근데 이거를 밟고 타, 타니까 그렇게 편해.
예. 이렇게 해서, 아, 진짜 확실히 편해졌어요?
어. 어. 그러니까 엉덩이를 먼저 대고 딱 하니까 머리가 찌던 게
<laughs> 어. 아, 진짜?
아, 엄마.
머리가 부딪히질 않아.
좋은 말씀.
나는 이게 그렇게 편할 줄 몰랐어.
무릎이 아프, 아팠어.
어. <laughs>
엄청 힘들었는데 이거 발판이 있는 바람에 아주 타기가 너무 수월해졌어요.
어. 진짜요?
네, 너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빨리 쌍화차 먹으러 갑시다. 다손이. <laughs> 이번 여행의 그 두 번째 숙소 허허벌판에 한옥집이 있는데 여긴 또 어떻게 들어가는 걸까요? 와, 어, 경운기도 있다. 꼬마형 경운기. 어?
아유, 병원 뭐 추워 추워.
경운기. 좋아, 좋아.
세상에. 아유, 이렇게 추운데 완전 추우면 안 되지. 오빠 비밀번호.
어, 근데 너무, 아, 야, 더 좋네. 갑니다.
이게 핸드 드립으로 제가 이거, 이거를 커피콩을 갈았어요, 제가. 그리고 슬슬 이거는 살짝 배웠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주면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로야, 아빠 이거 좀 대단한 좀, 아빠 지금 과학자야. 이거 봐봐. 로야, 아빠 과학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는 이게 맛을 좌우한다고 합니다. 로야, 앞으로 켜줘.
이거 할아버지가 저 유치원에 가야 되겠어.
해피데이,
선생님들
파파데이.
그냥 우리 로이의 성격을
The end of the after, the weight of the war, the kindness gone to bed. The weight of your laughter, alive in the hall. Did he hear, did he hear the fumble words you said? Living without it, living at all seems to slow me down. Living for
네, 지금 내장산 가는 길인데요. 제가 지금 제 차가 지금 칠 점 팔 킬로미터에서 지금은 팔 점 일 킬로미터로 지금 연비가 나오고 있고, 일부러 크루즈는 한 번도 사용을 안 했습니다. 네, 우리 장모님께서 굉장히 팝송을 좋아하시는데 장모님 타시면 제가 추억의 올드팝을 항상 틀어드리곤 해요. 근데 장모님께서 어, 어떻게 이렇게 음향이 좋아졌냐 물어보시더라고요. 뭐가 바뀌었냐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역시 우리 장모님 음향 전문가 인정입니다. 정말 이제 스피커가 네 개인가, 네 개인가 추가됐죠? 근데 너무 좋아졌어요. 그래서 음악 들으면서 이렇게 멋있는 이 벚꽃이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좀 내장산은 그런데 가을에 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laughs> 좀 솔직히 좀 이날 날씨도 너무 추웠고 볼 거는 솔직히 조금 좀 그랬지만 그래도 자연과 함께여서 너무 좋았던.
먹을래? 이거 있어.
예, 가을만 좋은 게 아니야.
그랬나면 더 이쁠 건데. 난 이 연두색 때가 이쁘더라.
저기 등장 진짜
이거
눈에 좋아, 초록초록해.
뭐가 있다고? 진짜.
연두색이 좋아.
겨울에
색이?
어, 저기 가서 놀다 와도 되겠다.
춥겠다. 눈, 눈 이렇게.
엄마, 앉아.
겉에서는 멋있는데 안에는 또 그럼 그야.
일로 와. 엄마, 저것 봐.
우와.
저렇게 위에 저거를.
그, 그거 배경 놓고 개별이.
네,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드디어 이박 삼일에 장인 장모님 모시고 우리 가족 전주 여행을 마치고 잘 돌아왔는데요. 어, 오니월에 서리가 내린다. <laughs> 사월임에도 불구하고 엄청 추웠어요. 막 좀 눈비 같은 것도 내리고 바람도 너무 춥게 불고 했지만서도 그래도 모두 모두 한 명 한 명 다 건강하게 너무 즐거운 여행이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줘서 너무 좋았고요. 포드 익스플로러와 함께한 첫 번째 여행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너무 가족들이 진짜 다섯 명에서 유모차도 실었고요. 그리고 로이 자전거도 실었고요. 캐리어 큰 거 두 개랑 또 가방들 해가지고 엄청 많은 짐을 싣고 다녀왔음에도 불구하고 역시 포드 익스플로러가 포드 익스플로러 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파노라마 선루프에서 그 내장산의 그런 벚꽃들이 쫙 펼쳐지면서 그런 모습들이 너무 좋았어요. 또 네, 그런 부분들, 그리고 어, 편안한 여행, 정말 장거리 운전해서 저희 포드 익스플로러만큼 편안한 여행을 도와주는 동반자는 없다라고 다시 한번 느꼈고요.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도 안전이 가장 중요하겠죠. 우리 다섯 명 가족들의 안전 지킴이로서 정말 행복한 여행을 함께 해주었던 포드 익스플로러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느끼면서 포드 익스플로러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국 어디서든지 저 서경욱 팀장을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행복 가득한 사월의 봄날 이어가시고요. 서경욱 팀장 오늘부터 다시 아자아자 화이팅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